자, 여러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coughs> 봐봐요. 일단 이걸 하기 전에 얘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클래스 사람을 먼저 하나 만들고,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coughs> 지금 몇 명의 사람이 몇 번 걷는 거죠? 한 사람이 두 번 걷나요? 두 사람이 한 번씩 걷나요?
한 사람이요.
두 사람이 한 번씩 걷는 거죠? 왜 두 사람일까요? <coughs> 여러분, 이거랑 이건 다른 거예요. <coughs> 그러니까 생긴 것 같은데 얘는 어떤 객체를 만들고 얘는 또 다른 객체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한 한 사람이 두 번 걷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한테 저장해놓고 얘한테 일 시켜야죠. 그죠? <clears throat> 이게 한 사람이 두 번 걷는 거죠? 이거는 지금 다시 이 객체를 부를 방법이 없잖아요. <clears throat> C 언어는 할 수 있어요. C 언어에서는 얘가 진짜 사는 주소에다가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게 포인터라 하는데 자바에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못 시키잖아요. <clears throat> 아무튼 이건 두 사람이 한 번씩 걷는 겁니다. 이게 한 사람이 두 번 걷는 거고요. 자, 그러면 풀어볼게요. 자, 봐봐요. 클래스 사람을 하는데 이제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이것만 보면 <coughs> 여러분이 뭔가 어려워해요. 그러면 사람점 길이 이런 걸 하면 여러분이 쉽게 풀거든요. 근데 사람점 왼팔 이런 게 나오면 이제 어렵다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왼팔이든 길이든 그냥 다른 게 없어요. 그냥 다 변수인 거예요. 다 변수. 어떤 타입의 왼팔이라는 게 들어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왼팔의 타입 뭐죠? 아, 뭐 모르겠는데 일단 8이라 해볼게요. 8. 사람은 아니죠. 사람이 8은 아니잖아요. 8이 사람 아니잖아요. 아무튼 뭐 8이라 하든 왼팔이라 하든 아무튼 중요한 건 지금 저게 출력되는 거잖아요. 저희 목적은. <coughs> 왼팔이라 하든 전 8이라 해볼게요. 클래스 8이 하나 있어야겠죠? 자, 근데 자, 봐봐요. 지금 원래 같으면 이렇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A 사람 점 8은 A 왼팔은 new 왼팔 이걸 해줘야 돼요, 그죠? 근데 지금 제가 메인 함수 아무것도 쓰지 말라 했잖아요. <coughs> 그럼 어떻게 해요?
0이랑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팔을 가지고 있으면 돼요. 어떻게? 생성자로 만들면 되죠. 뭐라 해요? A 왼팔은 new 8이다. 태어나자마자 가지고 있으면 되죠. 자, 근데 이렇게만 하면 길이가 없어요. 길이도 만들어야겠죠, 팔에? 그럼 실행해볼까요? 그럼 0으로 나오겠죠? 왜?
길이
길이가 태어나자마자 0이니까. 그럼 얘도 어떻게 해요? 태어나자마자 팔이 생기자마자
길이가.
길이는 100이다 해주면 잘 되죠? 그러면 사람을 만들자마자 왼팔의 길이는 몇이에요? 네, 100이죠. 이게 정답입니다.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자, 여기까지.